소크라테스가 오늘날 철학 토론을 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고대 아테네의 철학자인 소크라테스는 질문을 통해 진리를 탐구하는 독특한 대화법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철학적 방법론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철학의 중요한 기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크라테스가 오늘날의 세상에 존재했다면 현대 철학적 쟁점과 토론에서 어떤 방식으로 참여했을까요? 오늘은 소크라테스가 현대 철학 토론에 참여했을 때의 모습을 상상하며 그가 어떤 질문을 던지고 어떤 방식으로 토론을 이끌었을지 탐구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1. 소크라테스. 기술 시대의 윤리를 묻다. 현대 사회에서 가장 큰 논쟁 중 하나는 기술 발전과 윤리적 책임의 문제입니다. 소크라테스가 오늘날 철학 토론에 참여했다면 그는 인간과 기술의 관계에 대해 질문하며 대화를 시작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의 사용이 확대되면서 발생하는 윤리적 딜레마에 대해 그는 AI가 인간의 결정을 대신할 수 있다면 인간의 자유의지는 어떤 위치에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단순히 기술의 발전을 긍정하거나 부정하기보다는 기술이 인간의 삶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깊이 탐구하려 했을 것입니다. 그는 기술이 인간에게 어떤 가치를 더해주는지 반대로 어떤 가치를 빼앗는지에 대해 대화를 이끌며 기술 사용의 목적과 한계를 분명히 하려는 시도를 했을 겁니다. 또한 소크라테스는 기술 발전에 따른 윤리적 책임에 대한 논쟁에서 책임의 주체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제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기술을 개발하는 사람이 책임을 져야 하는가, 아니면 기술을 사용하는 사람이 책임을 져야 하는가? 라는 식으로 논점을 확대하며 사회 구성원 모두가 책임감을 가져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을 것입니다. 그의 질문을 통해 기술과 윤리의 상관관계를 깊이 있는 방식으로 탐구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파트 2. 소크라테스와 진실의 기준 논쟁. 오늘날의 사회는 정보 과잉 시대라고 불릴 만큼 방대한 양의 정보가 넘쳐납니다. 이런 시대에 소크라테스는 진실의 기준에 대해 질문하며 철학적 토론을 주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는 우리가 접하는 정보 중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가? 와 같은 질문을 던지며 진실을 판별하는 기준에 대해 탐구했을 것입니다. 특히 그는 가짜 뉴스와 편향된 정보로 인해 대중이 혼란에 빠지는 현대 사회의 문제를 주목했을 겁니다. 그는 사람들이 진실을 왜곡된 정보로 대체할 때 그 사회는 어떻게 변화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통해 정보 소비의 방식과 그로 인한 사회적 영향에 대해 논의했을 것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대중이 정보의 진위를 확인하고 비판적으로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소크라테스는 진실을 발견하기 위한 대화법의 중요성을 재조명했을 것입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서로 다른 관점을 교환하고 논리적 오류를 점검하며 진실에 가까워지는 과정을 통해 사회적 이해를 증진할 필요성을 강조했을 겁니다. 그의 이러한 접근 방식은 오늘날의 정보화 시대에서도 여전히 유효하며 진실을 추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파트 3. 소크라테스와 환경 철학. 오늘날 환경 문제는 철학적 논쟁에서 중요한 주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현대 철학 토론에 참여했다면 그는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 대해 질문하며 환경 철학의 논의에 기여했을 것입니다. 그는 인간은 자연을 소유할 수 있는가, 아니면 자연의 일부로서 그에 적응해야 하는가? 와 같은 질문을 통해 인간 중심적 사고의 문제점을 짚어냈을 겁니다. 특히 소크라테스는 인간의 소비와 자연 파괴 사이의 상관관계를 탐구하며 현재의 소비 지향적인 문화가 자연에 미치는 영향을 비판적으로 분석했을 것입니다. 그는 현재의 삶의 방식이 지속 가능한가? 라는 질문을 통해 인간이 자신의 행동을 재평가하도록 유도했을 겁니다. 이를 통해 사람들에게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방식을 모색하도록 동기를 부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소크라테스는 현대 사회에서 환경 보존을 위한 개인의 역할에도 주목했을 것입니다. 그는 환경 문제 해결에 있어 개인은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통해 각 개인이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했을 겁니다. 그의 이러한 질문은 집단적 책임과 개인적 책임 사이의 균형을 모색하는 데 기여했을 것입니다. 소크라테스가 오늘날 철학 토론에 참여했다면 그는 기술, 정보, 환경과 같은 현대 사회의 중요한 문제들을 다루며 그에 대한 깊이 있는 질문과 대화를 통해 사람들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을 것입니다. 그의 대화법은 단순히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대화를 통해 진리를 탐구하고 이해를 확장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오늘날에도 소크라테스의 철학적 접근 방식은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가 더 나은 사회를 만들기 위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